반갑습니다, 고객님.
텔레마케터, 카페, 마트 직원 등 주위를 둘러보면 시민들의 편의를 위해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그러나
진짜 죽으려고 진짜 싸가지 없이 말을 그딴 식으로 하지 말라고. 어디 사람 우습게 생각하고.
폭언은 기본, 무분별한 폭행까지. 대한민국에서 감정노동 관련 종사자들만 무려 740만 명. 그중 70% 이상이 소비자들에게 모욕을 받은 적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숨기고 손님들을 대하는 사람들을 흔히 감정노동자라고 부르는데요. 그들을 위해 두 손 걷어붙이고 나섰습니다. 유동인구가 많은 9호선 고속터미널 환승센터에서 감정노동자들의 권익보호를 위해 발벗고 나선 것인데요.
감정노동자를 위한 힐링 캠페인 하고 있습니다. 함께 참여해 주십시오.
감정노동자에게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겠다는 실천 다짐 캠페인을 열었습니다.
네, 대한민국 감세온도 1도로 올리자라는 슬로건하에 진행된 본 캠페인은요, 감정노동자들의 권익보호와 감정노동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고 전주하자는 취지에서 본 선포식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캠페인에는 반가운 얼굴, 탤런트 박선호 씨도 참가했는데요. 어떻게 참석하게 됐을까요?
감정노동 힐링 365 캠페인의 홍보대사로 제가 한 지난 7월쯤에 위촉됐었는데요. 홍보대사로서 뜻깊은 자리에 참석하게 됐습니다. 감정노동 힐링 365 캠페인 서명하고 있습니다. 네, 같이 참여해 주십시오.
탤런트 박선호 씨의 등장에 시민들의 이목은 집중됐습니다.
노동 힐링 캠페인이고요. 네, 따뜻한 마음을 나누고자 하는 캠페인입니다.
이번 캠페인에 참가한 마음가짐도 남다를 것 같은데요.
저의 마음가짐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감정노동을 소비하는 사람들한테 그냥 간단하게라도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해주면 정말 큰 힘이 되고 위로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의 따뜻한 설명 덕분인지 서명에 동참하는 시민들이 더욱 많아졌습니다. 참가한 시민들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늘 아는 내용이고 감사함을 표현해야 되는데 이런 걸 계기로 더 적극적인 표현을 하겠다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내가 이제 권리가 있다 생각을 하니까 되게 불친절하게 이렇게 전화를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캠페인 하는 거 이렇게 소식도 많이 접하게 되고 이러면서 아, 우리 같은 인간으로서 그리고 이 사람들한테 조금 더 친절하게 대해야 되겠구나.
특히 감정노동 종사자들도 서명운동에 참가했는데요.
저는 전화상담 아르바이트를 해본 적이 있어요. 직업에는 귀천이 없다고 하는데 굉장히 상실감 같은 걸 많이 느꼈죠.
내가 받은 스트레스를 아이한테 풀고 있더라고요. 고객이 나한테 그렇게 막 심한 말을 했다는 거에 대해서 화를 못 참아서 내가 왜 이 아이한테 이러고 있지? 그러면서 솔직히 울었거든요.
감정 노동자들이 받는 스트레스, 과연 해소 방법은 없을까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감정을 주로 느끼는 부분은 가슴 부위입니다. 가슴 근육이 긴장이 돼버리고 응축되게 되면서 숨이 잘 쉬어지지 않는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되죠. 그때는 근육을 이완시킬 수 있도록 가슴 부위를 좀 두드려주면 좋습니다.
이 스트레스 해소법은 가슴 근육을 이완시켜 긴장을 푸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자신에게 따뜻한 위로의 한마디 건네봤으면 좋겠습니다. 괜찮아, 수고했어. 넌 그래도 소중한 사람이야. 이런 말을 해줬을 때 마치 누군가 나에게 정말 따뜻한 위로를 해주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 감정노동 근로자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감사합니다 라는 그 한마디 전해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따뜻한 말 한마디에 의해서 사실 우리는 감동을 받거든요.
그날 오후 고속터미널역에서는 감정노동 실천다짐 선포식이 열렸는데요.
2017년 11월 3일.
감정노동에 종사하는 사람들을 위해 올바른 솔루션을 제공한 우수 참여 기관들을 선정해 시상하는 자리도 가졌습니다.
우리 병원에는 간호사들이 이제 주로 환자를 다루고 있는데 환자와의 어떤 분쟁이라든지 뭐 말다툼이 생겼을 때 감정노동에서 굉장히 그 트라우마를 받았던 사람들을 쉴 수 있게 해주고 우리는 그 원인을 분석해서 다음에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환경 개선을 한다든지 그 원인을 찾아서 개선을 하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감사 1도 올린다!
네, 요즘 감정 노동자분들에 대한 권익 보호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어요.
네. 네네.
서로를 위한 작은 배려와 또 감사하는 마음이 우리 사회를 좀 더 밝고 따뜻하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부터라도 마트에서 마주치는 직원분들에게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런 작은 인사 한번 시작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서로 기분은 너무 좋아질 것 같아요.
그럼요. 네.